반갑습니다. 하슈바입니다. 저는 지금 동래 재개발 구역 중에 제일 큰 복산1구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복산1구역 현장 할타님하고 같이 둘러보면서 다양한 이야기 전달해 드릴 건데 현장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조금 흐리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영상 예쁘게 담아보고 관련된 얘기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같이 가시죠. 자, 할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예.
아, 저희 오늘 나온 곳이 복산 1구역이죠?
복산 1구역입니다. 복산 1구역인데 시작부터 말씀드리면 여기가 내성초등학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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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완전 조품하죠.
네.
조품하고 내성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가 말이 많았어.
네. 네.
왜냐하면 이게 구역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거를 딴 데 옮긴다. 옮기는 걸로 결정이 났다 했다가 아니다, 그냥 존치한다 또 결정이 났다가 말들이 많았는데 일단 지금 버전은 존치입니다.
네. 하하. 네.
존치.
어호.
요 그대로 있고 대신 요 구역에 쌓여가 있는 거죠.
네.
구역에 쌓여가 있으니까 학교는 또 일조가 중요하거든요.
네.
학교 근처 동들은 높게 못 짓잖아.
네.
예, 낮게 지을 수밖에 없어. 근데 여기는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어떻게 허가가 났냐.
네.
학교를 들어 올립니다.
오.
공중부양을 시켜요.
오호호.
예, 이거를 새로 짓거든요.
와. 아.
새로 지으면서 학교를 들어 올려.
네.
어떻게 들어 올리냐.
네.
주차장을 만들죠.
아, 약간 주상복합처럼.
그렇죠. 주차장 위에 운동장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들어 올린다.
우와. 네. 오.
그렇게 현재 계획돼 있다. 신축을 하게 되면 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네. 아, 맞아요.
이거를 뭐 조합이 부담해야 된다.
네.
어떻게 해야 된다 해서 복산 1구역도 조합원들이 반발하고 있고 뭐 데모를 하니 시위를 하니 그 대응 8구역 우리가 그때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시위하고 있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나라가 자꾸 이 조합에 자꾸 <laughs> 이렇게 이거를 요구를 하는 게 참 그게 맞는 건지 예 싶습니다.
네. 흔들흔들. <laughs> 네. 네.
자, 여기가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네.
지금 공람공고 기간인데 거의 특별한 일이 없을 거기 때문에 사업시행 인가가 났고 그 기념으로 저희가 또 임장을 왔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솔직히 사업 시행인가 났으면 이제 큰 산 넘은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 임장을 왔고 상담을 또 엄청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네.
복산 1구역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거든요.
네. 저도요.
입지가 너무 좋아. 입지가 좋고 너무 좋게 보고 있는데 의외로 상담 오시는 분들이 부정적인 또 반응이 많아요.
네.
아, 하여튼 복산 1구역요 하면서 좀 부정적인 반응이 많은데 왜 부정적인 게 많냐 보니까 아, 거기 문화재 때문에 되겠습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아.
그런 의견도 있고 또 의견이 모양이 좀 이상해요.
네.
<laughs> 단지 모양이.
아, 단지 모양이. 네.
왜냐하면 중간에 이 고분이 있기 때문에 그 주위로 이렇게 뺑 둘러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거를 그렇죠.
네모 반듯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좀 이상하다.
네.
거기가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다 하는데 그런 말을 많이 듣다 보니까 아, 한번 임장 가야 되겠다.
네. 네.
임장을 통해서 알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사업시행 인가가 나서 이리 왔습니다.
네. 아, 이게 할타님 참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 부동산 했던 초창기에 이렇게 막 저 그때 한창 동네 빌라 아파트만 사고 팔고 했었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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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그분이 선지자였어. 저한테 복산 1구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거기에 좀 사고 싶다 하시는데 제가 그게 뭔데요?
아.
이름이 뭐 복산이요?
<laughs> 아, 예.
그런 데가 있어요 부산에 하면서 그랬거든요. 근데 그분 그 눈빛이 뭐 이런 게 다 있나 <laughs> 이런 눈빛이었는데 저는 그런 건 나는 모른다고 했는데, 아, 그때 내가 그분 말 듣고 내가 일찍 깨우쳤어야 했는데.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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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복산 1구역은 사실 여기는 계속 이슈가 되는 게 문화재 뭐 그런 이슈가 되는데, 저번에 제가 몇 년 전에 여기 임장 영상 한번 촬영했었거든요.
네. 아, 네.
촬영했는데 그때도 왜 촬영을 했냐, 그때 문화재 뭐가 부결이 됐어. <laughs> 그때 문화재 심의가 아마 엎어졌습니다.
아, 예, 예. 아하.
그게 통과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문화재 때문에 안 된다, 그런 소문이 쫙 퍼지는 바람에 급매가 막 나왔어 그때.
아, 네.
그래서 그때 내가 고수들은 이럴 때 죽는다.
기회다. 그렇지.
자, 문화재가 지금 부결났지만 이거 된다. 언젠가는 될 거다. 지금 급매가 나올 때 주워서 들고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언젠가 해결되기 때문에 들고 있으면 된다 했는데, 보십시오.
그렇죠.
다 해결돼서 사업시행 인가까지 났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또 생각이 나서 이야기했고, 근데 지금 안타까운 게, 하슈바니 안타까운 게 문화재 때문에 리스크가 있고 걱정이 너무 많았어.
네. 네.
되니 안 되니, 여기는 재개발 되니 안 되니 엄청 걱정이 많았다가 사업시행 인가가 돼버렸잖아.
그렇죠.
이게 엄청난 호재거든요.
네.
근데 안타까운 게 조용해.
아, 너무 조용해.
<laughs> 너무 조용해요. 자, 그러면 역발상을 하면 돼요.
네.
리스크도 해결됐고 좋아졌는데 너무 조용하다.
네.
아직 안 비싸다.
그렇죠.
그러면 기회다. <laughs> 이렇게 역발상으로 생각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래 싶습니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이 문화재가 드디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예. 문화재를 품은 아파트가 되는 거죠.
네.
예.
문품화.
하주마님 얘기해. <laughs> 예.
저는 왜 그런지 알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 자, 문화재 고분. 이게 물론 모든 아파트들이 다 조감도 휘황찬란하게 만들고 하는 건 맞는데, 아, 이 모르겠습니다. 저 복산일 저도 너무 좋게 보고 있거든요.
예.
예전에 한번 우리 영상 찍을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복산 1구역 영상이랑 홍보 영상이랑 계속 틀어주면서 우리 와이프 가스라이팅 하고 있거든요. 순간하면 돈 없냐고 우리 요거 하나 잡아놓자, 지금이 기회인 것 같다면서.
예. 맞습니다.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리스크도 해결됐죠.
네.
사업시행 인가도 이제 나죠.
네.
그러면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아직 시세가 확 안 뛴다는 거.
네.
상승장이면 조금이라도 상승장이었으면 시세고 나발이고 거래 자체를 못해요. 매물이 안 나와. 다 들어가 버려. 근데 지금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온 김에 또 복산 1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여기 GS건설입니다. GS건설. 그래서 GS건설이 왜 의미가 있냐?
네.
이 문화재가 많잖아요.
그렇죠.
문화재가 많아서 걱정이 된다. 과연 아파트를 잘 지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된다 하는데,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서울의 경희궁자이, 예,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라.
맞아요.
거기도 GS인데 경희궁 거기도 문화재가 엄청났습니다.
그랬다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다. 그래서 그런 노하우가 있다. 자이가 의미가 있다. 동래 자이더헤리티지.
아, 헤리티지.
예, 네이밍이. 예.
아, 이름에서도 느껴지네, 포스가.
그러고 그렇습니다. 그러고 여기는 무려 74개 동입니다.
네.
<laughs> 예.
이야, 동수가 74개야.
예, 동수가 74개입니다.
이야.
왜냐면 여기 낮은 층들도 많아.
아, 맞아, 맞아요.
예, 그래서 74개 동에 총 세대수가 4300세대 정도 되고 조합원 수는 2600세대 정도 그렇게 돼 있고, 작년이죠.
네.
24년 4월에 사업시행인가 접수를 하고 이제 인가가 났습니다. 인가가 났고 31일까지 공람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날 거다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 뭐 입지 분석을 뭐 간단하게 하자면 여기도 완벽한 부영대 신초죠.
네. 네. 아,
예, 브랜드 뭐 GS고, 역은 제일 가까운 게 4호선 낙민역.
네. 네.
4호선 낙민역뿐만 아니고 여기가 좋은 게 동해선도 가까워요.
네.
동해선도 가깝고 1호선 동래역도 단지 끝에서 걸어가면 <laughs> 걸어갈 만합니다.
네. <laughs> 이제 끝에서.
저도 이제 예전에 복산 1구역 조합원이었잖아요.
아, 예, 예.
제가 몇 번 왔다 갔다 그랬거든요. 괜찮습니다. 예.
야.
오늘 날씨가 좀 아쉽네요.
아, 그렇네요.
맞죠? 대단지죠. 대단지에 신축의 그 조푸마, 공중부양 조푸마.
<laughs> 공중부에.
예. 여기는 작은 평수부터 큰 평수까지, 그리고 특화 평수도 있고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런 게 엄청 장점이다. 학교를 강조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초등학교를 강조하는데 여기도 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학교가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학군이 좋아야 된다.
네.
그 말 했는데 여기 학군도 좋아요.
맞아요. 어허.
동네 학군이야.
네.
내성초등학교도 100년이 넘는 역사, 동네 고등학교도 100년이 넘는 역사. 학군이 좋다는 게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고, 그래서 여기는 입지가 좋다 말씀드립니다.
네. 동네 중에서도 참 좋은 동네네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 보면 자, 이런 게 아파트 이제 중간에 품고 있는 거죠. 주위의 환경뿐만 아니고 아파트에도 문화재를 품고 있는, 문화재와 공존하는 그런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복산 1구역의 매수와 매도 스토리를 간단하게 또 얘기하면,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위기일 때 사고 환호할 때 팔아라.
예. <laughs> 네, 맞습니다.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니나 해라. 할타니는 그렇게 하고 있냐.
이미 하고 계시. <laughs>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복산 1구역 <laughs> 예를 들어도 아무도 안 살 때 제가 샀습니다.
네. 네.
그때 제가 살 때 왜 아무도 안 샀냐? 조정구역이었거든요.
음.
해수동이 조정구역으로 묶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조정구역으로 묶여가 있어서 거래가 안 됐어.
네.
거래가 안 돼서 가격이 안 올랐습니다. 그런데 항상 거래가 안 될 때 돈 급한 사람은 항상 있어요.
맞아요.
예, 급한 매물은 항상 나와.
네.
그런데 조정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없어. 아무도 안 살라고 해.
네.
그래서 제가 샀습니다. <laughs> 아무도 안 살라고 할 때, 아유, 하슈바님
네. 저 오늘 운동 제대로 하는 것 같은데요.
숨 좀 고르고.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는 아파트 부지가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고바이가 아니야, 여기는.
단지 내 커뮤니티를 미리 체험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예, 커뮤니티 좋네.
<laughs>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laughs>
저기 보면 또 박물관도 있죠. 예, 복천박물관 있고, 그러고,
야. 네. 아, 근데 진짜 기대됩니다. 저는 여기가 어떻게 바뀔지.
이 보면 또 집들이 또 쫙 있고, 야, 하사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리 땅이야!
네. 네. 네.
이러면서.
아, 이번에 뭐 김 사장이 뭐 몇 평 사드렸다고 하던데 어떻게 작업 한번 합니까?
<laughs>
뭐 이런 거.
야, 멋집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샀죠. 남들이 관심 안 가질 때, 조정구역이라서 아무도 안 살 때, 그때 샀습니다.
네.
샀는데 저쪽에 끝에 보이면 빌라들이 쭉 있어요.
네. 아, 예.
저 빌라를 내가 한 개 샀거든요.
그 중에 하나.
예.
네.
샀는데 저걸 굉장히 싸게 샀습니다. 1억 초중반에 샀거든요.
네.
정확한 금액은 제가 말씀 못 드리는데 1억 초중반에 사서 제가 그거를 상승장 때 팔았는데 거의 5억 가까이 팔았습니다.
네. 네. 와우.
팔았는데 약간 에피소드도 말씀드리면 임대사업자 물건이었거든요.
네. 아, 예.
임대사업자 물건이었는데 팔아야 돼. 그때 제가 조합에 있다가 박차고 나왔지 않습니까?
네.
박차고 나오면서 또 생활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개 팔아서 생활비를 해야 돼.
<laughs>
그래서 팔았는데 임대사업자로 등록돼 있어서 기간을 못 채우고 중간에 매도하면 과태료를 내야 돼요.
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에 포괄승계 해라. 포괄승계 하면 되거든요.
네.
조건을 그대로 이어가면 됩니다.
그렇죠. 다음 분이 그대로 바톤 터치.
바로 설치하면 돼요.
네.
포괄승계 받으면 내가 이 가격에 넘기겠다. 근데 만약에 포괄승계 안 받는다 하면 나도 과태료 3천만 원을 내야 되기 때문에 2천만 원만 더 받겠다.
네, 네.
그렇게 했는데 상승장은 좋은 게 내가 2천만 원을 더 높게 불러도 바로 사겠답니다.
네.
<laughs> 그게 바로 상승장이에요.
그렇죠. 네.
지금은 오히려 깎아줘야 되잖아.
네.
얼마 깎아달라 깎아줘야 되는데 상승장 때는 내 사정으로 2천만 원 높게 불려도 바로 사겠답니다.
<laughs>
그래서 팔았어.
네.
팔았는데 그때 저도 몰랐는데 유튜브나 또 여러 가지 공부를 하니까 과태료 3천만 원도 깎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와이프 그때 우리 애기 그 소롱포 금마 그게 완전 꼬맹이일 때 손잡고 가서 우리 남편이 갑자기 실직을 해서 생활고 때문에 이걸 어쩔 수 없이 팔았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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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감면해달라 하면 감면해 줄 거다 해서 50% 감면 받았습니다.
네. 이야.
그래서 3천만 원을 50% 감면받아서 1,500만 원. 그거를 한 달인가 두 달 이내 내면 추가 20% 할인을 더 해주더라고.
네. 예.
그래서 1,200만 원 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 2천만 원 더 받아서 1,200만 원 냈다.
네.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
네. 뭐 이거는 뭐 탈세가 아니니까 합법적으로 절세한 거죠.
합법이죠. 그렇습니다.
네.
조건이 있어요.
네.
예, 그거를 아무나 또 되는 게 아니고, 그때 하필 또 내가 실직을 했잖아.
예. 예. 저 뭐 모든 사유가 맞아 떨어진 거죠.
예, 사유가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과태료가 나왔다고 해서 몇 천만 원 그건 내지 말고 한번 쭉 알아보십시오.
네. 네. 음.
예, 알아보면 그런 절감 사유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활용해 보시라 말씀드려봅니다. 자, 하슈바님, 큽니다. 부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전부 다 갈 수는 없고, 예, 대신 이제 우리가 제일 높은 데까지 와서 하사장 이라면서 우리가 또 전경을 또 다 봤잖아요.
네. 지금 반도 못 돌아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래서 핥아봤고 이제 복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간략하게 나눴습니다.
네.
나눴고 복산 1구역에 관심이 있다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수도 있고, 현장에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산다 하면은 나중에 아파트 되고 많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하슈바님 말씀하셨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마치면서 말씀드리면, 복산 1구역이 입지도 좋고 하슈바님 말처럼 여기 거주도 뭐 하고 싶다 하셔서 매수하는 거 좋습니다. 그게 사실 제일 좋죠. 제일 좋은데 지금 사업시행인가가 났다고 해서 바로 아파트 지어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네. 아, 그런 건 아니죠.
예, 절대 아닙니다. 내가 여기에 진짜로 실거주하고 싶다라고 해도 여유 있게 마음을 <laughs> 먹어야 돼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거 한번 생각하시고, 그리고 언제든지 내가 팔겠다, 시세가 오르면 팔겠다, 그런 마음으로 투자를 하시고, 정 안 팔리고 시세도 많이 안 오른다 그러면 나중에 입주하겠다, 입주까지도 가능하다 하실 때 제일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그렇죠. 아, 좋습니다. 자, 오늘도 할타님하고 같이 재개발구역 임장해봤습니다. 복산 1구역 개인적으로도 참 관심 많이 가지는 구역인데 이번에 사업시행인가 공람 공고 뜨면서 큰 발자국을 하나 넘었기 때문에 되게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가 되는 곳이고요. 여기 외에도 저희 부산의 주요한 재개발 구역들 여러 곳 둘러보면서 현장 임장하고 관련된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구독하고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복산 1구역 현장에 나와 있었던 할타 하슈바입니다. 감사합니다.